캄보디아 프놈펜. 누군가는 킬링필드의 아픈 역사를 떠올리지만 해가 지면 이곳은 완전히 다른 얼굴을 드러냅니다. 도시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하는 곳. 여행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전설의 거리. 136바 거리로 당신을 안내합니다. 이곳이 바로 136바 거리의 진짜 모습입니다. 화려한 클럽도 거대한 나이트마켓도 아니지만 이곳에는 사람 냄새나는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여든 여행자들은 왜 이 좁은 골목으로 모여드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자유와 낭만입니다. 시원한 앙코르 맥주 한 병에 하루의 고단함을 털어내고 처음 보는 사람과도 스스럼없이 친구가 될 수 있는 곳. 어색한 침묵 대신 유쾌한 대화와 라이브 음악이 흐르는 곳. 이것이 바로 136바 거리가 여행자들에게 선물하는 마법입니다. 맥주 한 병에 3불, 아주 착한 가격. 레이디 드링크 한 잔에 5불에서 6불. 부담 가지 않는 편안함으로 하루의 마무리를 하는 강변 136바 거리. 모든 서비스가 편안하고 친근함으로 인해 특별한 밤이 되는 것을 보장합니다. 캄보디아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프놈펜의 이 뜨거운 밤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낯선 곳에서의 특별한 하룻밤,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136바 거리가 정답입니다. 당신의 캄보디아 여행이 180도 달라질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136 거리에서 현지인처럼 즐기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